예, 바울의 인도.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물 한 명씩만 말해봐요. 예수 그리스도, 또 <laughs> 예? 예, 사도 바울, 또 몰라, 생각이 안 나. <laughs> 많은 위대한 인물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나 인류 역사상 가장 선한 영향을 미친 인물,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누구예요? 역사의 주인공이에요. 역사를 우리가 히스토리, 그의 이야기. <clears throat> 구약은 예수님 오시기 전에 그의 이야기, 신약은 예수님 오신 그의 이야기, 말세는 그분을 오시기 전 역사 이야기. 자, 두 번째 인물은 바울, 사도 바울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우리는 바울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 자, 이게 뭐예요? 한번 읽어보세요. 신드롬. 자, 신드롬이 뭐야? 요즘에 우리나라, 미국에 전 세계적으로 막 신드롬이 일어나고 있어. 누구야? 손흥민은 미국에서 막 스포츠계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고, 케데헌은 전 세계적으로 지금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어요. 신드롬이란 말은 어떤 것을 좋아하는 현상이 전염병처럼 전체를 휩쓰는 현상을 말해요. 이 애니메이션 노래가 전 세계에 들썩거리게 하고 있는 이걸 신드롬이라 그래. 자, 이걸 우리는 우리말로는 그냥 열풍 막 이럴 수도 있어. 증후군이란 말도 써요. 전부 다 뭐야? 어찌됐든 세계 사람들이 열광하고 있어. 노래 들어보니까 좋아. 목사님도 중독성이 있어. 보기에도 이렇게 보는 거 보면 그 음악이 많이 나와. 이렇게 들어보면 뭐 보면. 그런데 이런 걸 보고 우리는 뭐라 그래요? 일시적이라 그래. 물론 오래 가겠지. 그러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가장 귀히 쓰임받은 인물은 사도 바울이다. 자, 그래서 오늘 바울이 바울 되기 전에 이름이 뭘까요? 사울이라는 이름이에요. 자, 이 사울은 아주 유망한 청년이었어요. 그러나 이 사울이 바울 사도가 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과 후에요. 오늘 이 사울이라는 청년은 유대 사회에서 아주 잘 나가는 청년이야. 어느 정도 잘 나갔냐? 아버지가 로마 시민권자고 바울도 로마 시민권자예요. 아주 잘 나간다는 얘기야. 경제가 있든 지위가 있든지. 이걸 우리는, 여러분은 무슨 수저? 여기 금수저는 없는 것 같고, 우리가 그렇다고 뭐 흙수저라고 하기는 우리는 또 그렇고, 우리는 쇳가락 수저는 되겠지. 근데 바울은 다이아 수저야. 상위 0.1%. 아주 율법 학자로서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에요. 지적으로도. 3대 문학의 도시에서 태어났고 길리기아 다소. 3대 랍비 가말리엘의 수제자예요. 아주 전도 유망한, 성공을 향하여 그냥 대로가 열린 사람이에요. 그만큼 열심히 살았고 유대 종교에서도 인정받는 청년이에요. 뭐가 부와 명예가 보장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유대 종교에 너무 빠져있다 보니까 어느 날 전 세계에 막 소문이 난 거야. 신드롬 전체가 아니고 이건 완전히 지구 역사상 가장 충격적 소식. 이게 뭐였을까요? 응? 당시에 로마가 세계를 지배하고 있고 로마 황제가 신으로 떠받들고 있는 이때 세계를 뒤흔든 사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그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많은 사람들이 저가 그리스도다 라고 인정하는 일들이 막 벌어졌어. 왜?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물이 변해 포도주가 되고 물 위를 걷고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고 7,000명을 먹이고 기적이 계속 일어나면서 유대사회가 막 지금 난리가 난 거야, 이 한 사람 때문에. 그때 사울은 아, 저 사람 가만 놔두면 안 되겠구나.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더 한마디로 미쳐 날뛰는 거야. 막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잡아도 잡아도 죽여도 막.
그때 그 예수님을 너무 정확하고 멋지게 선포한 사람이 있어요. 누굴까요? 사울이라는 청년 앞에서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게 스데반이에요. 그때 사울이 <clears throat> 이놈은 죽어 마땅하다. 그래가지고 자기가 증인이 서요. 자, 유대사회에서는 저 사람이 아무리 잘못해도 그냥 안 죽여요. 어떻게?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 증언을 해줘야 돼. 저 사람이 하나님을 모독했다. 지금 여긴 다 하나님 모독이거든. 자기들이 하나님 믿는다 그러고 예수 믿으니까. 그래서 스데반에 죽는데 증인을 선 사람이 사울이에요. 그래서 돌에 맞아 죽어요. 최초의 초대교회 최초의 순교자. 예수님 이후에 최초의 순교자 스데반. 그것도 집사님이에요. 이랬던 사울이 이제 도저히 안 되겠다. 본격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공문을 받아서 가는 거예요. 대제사장에게. 그리고 어디에서? 다메섹에 가까이 이를 때 다메섹이라는 지역에 가다가 갑자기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하늘에서 빛이 둘러 비치는지라. 자, 여러분, 대낮에 갑자기 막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를 비춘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돼요? 일단 눈이 멀었어. 사울은 일단 눈이 멀어. 그리고 그 자리에서 엎드려서 주여 누구십니까? 물어봤어. 그때 음성이 들린 거예요. 뭐라고? 네가 왜 나를 핍박하냐? 주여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아니, 예수는 얼마 전에 십자가에 죽었는데 그 예수님이 빛으로 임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 바울은 그때부터 아나니아라는 사람의 인도를 받아 예수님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세례받고 눈이 열리고 이때부터 바로 전도자의 삶을 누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바울이 가진 것, 바울은 뭘 가졌을까요? 그때까지는 이게 다 최고의 자기의 커리어였어. 이 육신적인 거, 세상적으로 잘 나가는 거. 그런데 고백해요.
나는 이 모든 것을 해로 여긴다. 내 인생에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오히려 내 인생에 해가 돼. 왜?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이 고백이 빌립보서 3장이에요. 자, 우리가 바울이 가진 걸 가져야 이 세상을 멋지게 살 수 있단 말이에요. 최고의 지식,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다 알고 나니까 아, 이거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뭘로 여긴다? 배설물. 아, 이건 똥이야. 여러분, 돈을 똥이라고 할 수 있어? 없는 사람이 그냥 허풍으로 할 수 있지만, 두 번째, 이제 나는 최고의 목표가 생겼어. 최고의 계획. 그게 뭐예요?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향하여, 예수의 손에 있는 것, 예수님께 잡힌 바 된 그것, 그것을 잡으려고 나는 기어간다? 달려가노라. 바울이 참 멋있는 사람이에요. 나는 달려간다. 이제 앞에 있는 것, 뒤에 있는 것, 이런 것 다 잊어버리고 버려버리고 나는 푯대를 향하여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또 달려간다. 부름의 위에서 주시는 상, 그걸 향해 달려간다. 나를 부르신 이유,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여자 중에 다이애나라고 있어요. 우리 시우는 다이애나 알아? 다이애나비. 잘 몰라? 영국의 한마디로 황태자 비예요. 그런데 이 여자가 왜 유명하냐면 크고 이쁘고 완전히 적극적이야. 패션 모델에도 될 만큼. 영국 왕실에 왕비가 황태자비가 그러니까 막 이게 모든 조명, 그 여자가 가는 건 다 이슈 막. 그러다가 이 파파라치라 그러지. 막 늘 찍으러 다녀. 그 피하다가 교통사고 나갖고 죽었어. 전 세계가 막 애도하고. 근데 내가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 여자가 아주 유명한 동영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기 황태자 아들 운동회, 학교 운동회 가갖고 달리기 하는 거야. 아줌마들 쫙 엄마들 서갖고 달리는데 와, 나도 놀랐네. 정말 최선을 다해 열심히 뛰더만. 잘 뛰고 1등. 아들이 둘이거든. 찰스 황태자인가 하고 또 뭔가 황태자가 있어. 거기도 참석해갖고 거기서도 1등.
야, 저 여자 매사에 적극적이구나. 난 내가 볼 때는 그게 그 여자가 다른 데서 받는 찬사 이거보다 훨씬 더 멋져 보이더라고. 우리 그래도 권사님은 봤네. 오늘 바울은 뭘 향해 달려가? 그 여자는 그렇게 유명하고 해도 자기 아들들을 위해서 그렇게 뛰는 거야. 사람은 나의 목표, 내가 제일 원하는 거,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요걸 향해 간다고, 요걸. 그러나 바울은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해 달려간다. 내가 누구냐? 나는 최고의 배경을 가진 자. 뭘 가졌어요? 하늘에 있는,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천국 시민권자. 나는 천국 시민권자로서 달려간다. 지금 계속 뉴스에 나와. 지금 우리나라 현대하고 엘지하고 배터리 회사 만들었는데 미국 대통령이 이민자 다 쫓아낸다 쫓아내더만 타깃으로 걸려갖고 지금 300명 이상이 쇠사슬 차고 지금 감옥 갔어. 지금 구치소. 야, 난 저 트럼프 참 보통 인간 아니다. 10일 전에 정상회담 해놓고 저렇게 뒤통수를 빡세게 때려버리네. 그게 세상이에요. 냉정해요. 예? 돈도 없고 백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한테 세상은 냉혹해요. 우리가 힘이 없으면 그렇게 당한, 얘는 이렇게 해도 돼. 바울은 그 모든 걸 버리고 나는 천국 시민권자로서 달려간다. 마지막으로 바울이 가진 것, 최고의 이름, 만물이 그 발 아래 복종하는 예수의 이름으로 만물이 복종케 하는 이름, 모든 무릎을 꿇게 하는 이름, 모든 입으로 주라 칭하는 이름, 이 예수 이름을 전파하려고 가는 사람이에요. 뭐 이렇게 얘기해봐야 교회 나가자마자 어디서 돈 10,000원짜리 하나 딱 떨어지면 그게 더 충격이지. 좋겠지. 예. 이렇게 얘기해봐야 이건 내게 아니야. 그냥 가서 피자나 사주면 더 좋겠지. 우리 보겸이 예배 끝나고 수영장이나 가면 좋겠는데 이제 9월달도 되고 이제 <laughs> 날도 추워지고.
다 좋아. 그러나 진짜를 갖고 있어야 돼요. 수영장은 좀 못 가도, 키즈카페 안 가도, 응? 피자 안 먹어도 배불러야 돼. 이게 갖고 있는 사람은. 그래서 바울은 죽도록 얻어 터지기를 3번, 40대 돌에 맞아 죽은 적도 있고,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로마까지. 그래서 오늘 바울은 어떤 사람이냐? 자, 회심했다 그래. 회심이 뭐예요? 돌아서는 거예요. 세상길 가다가 예수님을 만나서 돌아서는 것, 그걸 우리는 구원이라 그래요. 전 세계 가장 큰 역사 중에 하나, 예수님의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역사하신다는 것. 두 번째 기적, 바울 사도가 핍박자 사울이 전도자 바울로 바뀐 것. 세 번째 그러한 대단한 회심, 어거스틴. 완전히 망나니로 살다가 바뀌어서 세계적인 신학자가 된 어거스틴. 이런 사람들이 회심을 경험했어요. 예수님, 여러분 예수 믿어요? 안 믿어요? 구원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바울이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가두려고 한 사람이에요. 교회를 핍박하다 못해 아예 멸하려고, 잔멸하려고, 아예 없애버리려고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다메섹에서 빛으로 오신 부활하신 누구를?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인생 2막 어디에서 사역했어요? 안디옥 교회. 자, 바나바라는 사람이 안디옥에 이제 막 성도들이 모이고 막 제자들이 모여드니까 감당이 안 돼. 근데 사울이란 사람이 돌아왔거든. 소문 듣고 가. 그래가지고 형제 사울아, 우리 안디옥에 가서 같이 이 사역하자. 그래서 1년간 큰 무리를 가르쳤고 안디옥에서 비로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이때부터 크리스찬이란 말이 생겨난 거예요. 그리스도인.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드디어 바울과 바나바가 세계 최초로 뭐가 돼요? 안디옥 교회에서 안수받아서 첫 선교사가 된 거예요. 우리 한국 기독교가 가장 특이한 게 뭔지 알아요? 한국 기독교가 전 세계에서 유례없는 아주 특별한 게 뭐냐면 선교사가 들어오기 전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생겼다는 거예요. 천주교도 그렇지만 기독교도. 중국에서 소문 듣고 성경 갖고 와서 연구하고 믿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그래서 자생적으로 한 나라는 이상하다, 대한민국. 그걸 연구한 사람들이 있어요. 다 선교사가 들어가서 중국 저 큰 땅도 전부 다 선교사가 들어갔다 쫓겨났다 들어갔다 죽었다가 막 이러면서 계속 지금도 선교사가 들어가야 되는 나라가 중국이야. 근데 이 복음을 직접 갖고 와서 자기들 스스로 성경 연구하고 예수 믿고 막 하다가 선교사 들어와서 교회 생기고 세례를 막 우리끼리 줬다니까. 막 한국 사람들이, 조선 사람들이. 그게 대한민국. 그래서 참 특별한 나라다. 그래서 성경에 막 이사야 60장 막 이런 나라들이 대한민국을 가리키는 거 아니냐 이런 걸 연구한 사람들도 있어요. 오늘 첫 선교사로 바울과 바나바가 파송이 돼요. 그러면서 이제 드디어 사울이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등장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이름도 버릴 준비해야 돼. 에? 언제까지 정윤서로 살 거야? 렘넌트로 살아야지. 에? 일본의 우찌무라 간조라는 목사님, 신학자이자 목사님이 한 말이 있어요. 하나님 주시는 저주가 있다면 세 가지다. 질병, 가난, 실패, 배신. 그것도 아니다. 뭐다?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 것이다. 우리 천로역정이라는 아주 유명한 존 변언의 책이 있어요. 거기에 이 순례자가 광야길을 가. 누구랑 동행했을까요? 그 힘든 광야길을 기쁨이도 만나고 슬픔도 만나고 원망도 만나고 사단도 만나고 아볼로온도 만나고 별의별 사람 다 만나는데 광야길 갈 때 동행한 친구 이름, 예?
여러분이 혼자 광야길 가는 거야. 자, 누구랑 동행해야 돼? 얘 이름이. 예, 맞아요. 믿음이에요. 믿음과 동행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믿음하고 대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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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걷는 거야. 여러분 인생길 가면서 누구하고 대화하면서 갈 거야? 뭘 갖고 갈 거예요? 믿음 없으면 돈 있다가도 사라지고, 친구 힘들면 배신 때릴 수 있고, 아내도 한순간에 여편네로 바뀌고 <laughs> 응? 요즘 이혼율이 얼마나 많아. 오직 믿을 거 하나님밖에 없어요. 믿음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믿어지지 않는 게 저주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는 게 저주다. 성경도 읽고 다 하는데 말씀이 안 들려. 교회만 오면은 주무신 분이 있어. 옛날에 이분은 도저히 믿을 수 없는 환경에서 믿은 거야. 제시댁. 우리 권사님 누구죠? 제시댁? 제당 제사 지내는 집에서 살던 분이야. 우리 지길수 장로님 어머니. 그래서 제시댁이래. 제사댁에서 살. 귀신들이 위에서 막 뛰놀고 막 이런 걸 경험한 분. 이분이 처음에 왔을 때는 말씀 못 듣고 주무셨어요. 이상하지, 말씀 딱 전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 주무시고 <laughs> 계시고, 어느 순간 눈이 또롱또롱해서 듣고 계셔요. 지금은 나는 왜 기도 안 시켜줘? 그래갖고 대표 기도도 하고, 내가 그래서 에라 한 김에 주일 대표 기도도 써놨어요 지금. 이제 옛날 같으면 내일 모레 아이고 언제 가지 이럴 뿐이, 지금 말씀 제대로 듣고 기록하는 거 보세요. 얼마나 글씨도 우리 보겸이보다 잘 써. 우리 보겸이는 글씨를 좀 잘 써야 되는데, 글씨는 그 사람의 성격이야. 목사님 성격 좋아요 안 좋아요? 이거 보면 알지. 이 글씨가 내 성격이야. 근데 나는 다이어리에다만큼은 그려. 한자 한자. 그때는 잘 써. 근데 원래 내가 글씨를 왜 이렇게 못 쓰는가 몰라. 예, 성격은 더러워도 우리는 요걸 알고 가는. 오케이? 여기 성격 좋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와, 손드네. 진짜 양심이. <laughs> 예? 세 번째, 뭐가 저주다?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 우찌무라 간조가 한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이거예요. 자, 따라합니다. 최고의 지식 그리스도, 최고의 목표 하나님의 계획, 최고의 상급 위에서 주시는 상.
최고의 배경 천국 시민. 최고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이것만 딱 마음에 갖고 있으면요, 부러울 것도 없고 원망할 것도 없고 불안할 것도 없고 두려움도 없어요. 정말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사울이라는 청년이 유대의 종교와 성공이라는 것에 온전히 올인하다가 빛이신 그리스도를 만나고 사도 바울이 되어 세계 살리는 전도자가 되고 선교사가 되고 참으로 위대한 전도자의 길을 갔던 것처럼 오늘 우리 렘넌트들이 세상에 있지만 서밋이 되어 응답받는 주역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목사님은 거짓말을 할 줄 몰라요, 항상. <laughs> 찬송가 564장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헌금 드리겠습니다. 564장. 예수께서 오실 때에 그 귀중한 보배 하나라도 남김없이 다 찾으시리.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시로다. 정한 보배 빛난 보배 주 예수의 보배 하늘나라 주시려고 다 거두시리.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시로다. 주를 사랑하는 아이 이 세상에 살 때 주의 말씀 순종하여 참 보배로다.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헌금 기도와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이제 무더운 여름은 가고 공부하기도 제일 좋고 영적인 생활하기 제일 좋은 가을이 왔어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이제는 변화된 신분, 새로운 피조물로서 새로운 사명을 가진 렘넌트로 사울이 바울이 되어 세계 살렸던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이 변화된 삶으로 승리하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예물 주님 손에 드리오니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저들이 마음껏 세계복음화 237 나라 5천 종족 렘넌트 시대를 이끌어가는 망대이자 주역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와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세계를 변화시킨 사도 바울을 본받아 최고의 지식, 최고의 목표, 최고의 상급, 최고의 배경, 최고의 권세를 인 예수 그리스도와 언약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기 원하는 렘넌트들 위해, 렘넌트 학교 위에, 세워질 렘넌트의 뜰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